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우리 범띠 여러분들 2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2월달 운에서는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어요. 내가 금전수로 조금 힘들었던 것도 풀어지는 운세고, 주변에 사람들로 시끄러웠던 것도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운세고, 내가 하는 일이면서 내가 뭐 추진하고 있던가 새롭게 뭐 생각을 하고 있던가 계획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이런 일들이 대체적으로 무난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주변의 변화라든지 내 금전의 운이라든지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고 내가 금전수를 좀 풀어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2월 한 달이 조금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26살 무인생분들, 26살 무인생분들이 뭐 새로의 사회 초년생도 있고, 내가 뭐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내가 뭐 일자리를 새로 변동 주고 문서를 잡으려고 또 학위나 아니면은 자격증이라든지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2월 달에는 주위가 조금 편안하겠어요. 만사에 뭐랄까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마찰도 좀 덜할 거고, 또 사람 때문에 느끼는 구설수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은 바람이 자는 형국이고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운세고, 뭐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조금 열심히 노력하면 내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우리 무인생 26살 범띠분들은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시고 새롭게 변화를 주거나 움직임을 주거나 해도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금전운이나 주위 사람들운, 그리고 또 내가 뭐 사회생활 하면서라도 부딪히기보다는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달이라 2월 달에는 매살 조금 안정성 있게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겠습니다. 38살 병인생분들, 38살 병인생분들이 조금은 약간 뭐랄까 힘들게 움직이고 앉은 자리도 약간 불편하고 금전수로도 조금 힘들고 뭐 직장생활이나 영업사업하면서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도 2월달 운세에선 차츰 안정을 찾아가요. 안정을 찾아가면서 직장생활에서 사람 때문에 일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것도 편안해지는 운세고, 또 영업사업 하시면서 일이 힘들고 내 맘대로 전개가 안 됐던 일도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에 이동을 주든지 변화를 주든지 내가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변동 변화를 줘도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또 아니면 뭐 내 가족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생기고 내가 변화가 찾아와도 조금은 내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힘들었던 운에서도 풀어지는 운이고, 금전이나 사람 때문에 조금 구설수 따라왔던 것도 안정을 찾는 운세고, 또 문서의 이동이나 변화, 내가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도 강하게 들어오면서 내가 조금은 마음이 편안하고 매사를 안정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또 결혼하신 분들 자손의 운도 들어오고 또 문서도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2월 달에는 편안하신 운 되겠습니다. 우리 38살 병인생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가 뭐 어디 급한 걸음을 걷고 급하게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뭐 과격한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세요. 내 몸속으로 조금 부딪히면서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0살 갑인생분들, 50살 갑인생분들이 뭐라고 말은 못해도 가슴 답답함을 좀 안고 가신 분들이 있어요. 주위 사람들한테 뭐라고 설명을 못해도 내가 좀 마음이 답답하고 뭐라고 내가 다 큰 근심이 있기보다는 이것저것 신경 쓰는 일 때문에 매사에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2월 달에는 변화, 변동, 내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힘든 것도 좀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금전수로 내가 움직이면서 문서를 잡을까 말까 했던 것도 내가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들어와 있어요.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사람 말 믿고 투자, 투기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세요. 금전운도 들어와 있고 문서의 운도 들어와 있고 내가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와 있고 내가 한층 나아질 수 있는 운세지만 내가 급한 마음으로 욕심을 부리고 주위 사람들 통해서 아니면 내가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이렇게 시작했다가는 내가 괜히 금전수로 묶이는 형국이고 손해볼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런 투자, 투기, 욕심을 내는 일만 조금 피해 주시면 2월 달운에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좀 힘들었던 거 마음에 뭐 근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피해 주셔야 될 게 문서를 급하게 잡거나 아니면 이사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주실 때는 이 방향을 좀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투자, 투기 이런 것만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2살 임인생분들, 62살 임인생분들이 주위에 사람들로 인해서 괜히 구설수 따라올 수 있고 말다툼이 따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하고 움직이시면서 이 처세술도 잘 하셔야 되겠고 사람들하고 맞부딪히면서 현명하게 움직이셔야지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2월달입니다. 그래서 내가 괜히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고 사람들하고 다툼으로 좀 힘들 수가 있고 또 사람들 간에 괜히 불화성으로 내가 좀 마음 졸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62살 임인생분들은 다른 거 조심할 게 아니라 2월 달에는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이라든지 다툼이라든지 이런 거 현명하게 처리하시면 금전수운에서도 열려있고 뭐 금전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영업사업하면서도 막힘이 없을 텐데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은 다툼이 따라오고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괜히 관재구설까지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요것 좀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74살 경인생분들, 74살 경인생분들이 뭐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내가 먼 길 여행이라든지 이동이라든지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줬다가 내가 괜히 손해가 날 수가 있고 괜히 구설수 따라오고 시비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시고 2월달 운에서는 몸수도 편안하게 마음도 편안하게 매사를 편안하게 움직이셔야 되고 조급한 마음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자손의 근심이라든지 주위 사람들 근심으로 내가 괜히 내 마음 조급해서 내가 움직이시지 말고 좀 편안하게 움직이시면 매사가 풀어지듯이 하나하나 풀어질 수인데, 괜히 내가 조급한 마음으로 내가 일을 해결하려고 덤벼들었다가는 일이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적으로 움직이게 좀 편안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변화, 변동수 운에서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월달 운에는 그래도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힘들기보다는 매사에 풀어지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강하고, 금전운에서든지 아니면 문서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라든지 사람으로 인해서 뭐 힘들기보다는 안정성 있게 찾아가지만, 그래도 매사에 현명하게 움직이셔서 잘 처리하고 가시면 내가 힘들기보다는 편하신 한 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